음, 완전 맛있네요. 케찹이 좀 아쉽다.
그지?
케찹 있었으면 딱인데. 근데 진짜 맛있어. 근데 이 샌드위치의 이름은 뭐죠? 이름은 Unknown. 아침에 빨리 먹고 이제 오늘은 왜 왜 왜? 루사 왜? Valley 지역에 있었으니까요. 오늘은 요세미티 약간 valley 위쪽으로 올라갈까 합니다. 왜 왜 루사 왜? 왜요? 왜요? No jumping. No jumping. 루사가 점프를 하면 옷에 모든 흙이 묻기 때문에. 예. 음, 왜, 왜, 왜? 알비에서 처음 잡았거든요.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히터도 나오고 괜찮습니다.
엘에이직딩 구독해줘.
여러분들, 아, 도로가 닫혔어요. 지금 그래서 이쪽 요세미티 밸리 위쪽 부분으로 못 올라간대요. 와, 이 도로가 진짜 장난이 아니네요. 와. 바로 여기가 세 번째 날 머물게 될 아, 알비 캠핑장입니다. 여기 앞쪽에 이렇게 강이 있고요.
Lake, lake.
아, 맞다. 여기 앞쪽에 이렇게 lake가 있고요. 상당히 좋은 것인 것 같아요. 여기는 벌써 제가 딱 들어오자마자 바로 어떤 나의 어떤 개인 hidden spot으로 정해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이뻤고요.
어, 날씨는 지금 요세미티랑 너무 다르게 정말 더, 더워요. 여기는 그냥 엘에이 날씨인 것 같고요. 어, 여기는 어, rattlesnake랑 mountain lion 그거 조심해야 된대요. 그래서 뭐 다른 건 다 비슷비슷합니다. Checkout time은 noon이고요. 일단 hook up은 다 끝냈고요. 뭐 그냥 전기만 hook up했어요. 그렇게 물을 많이 쓰진 않는데 그냥 물은 그냥 가까운 어떤 어, water fountain이나 물을 별로 쓸 일이 그렇게 어, 있지가 않네요. 첫날에는 hook up을 해서 써봤는데 그닥 뭐라 그러지? 효율적이지 않았습니다.
와우! 엘에이직딩!
여러분들 불 만들었습니다. 불 하나 만들다가 어, 온몸이 다 젖었고요. 하지만 또 남자라면 불 정도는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불을 만든 보상으로 맛있는 걸 먹게 생겼습니다. 언제 완료되나요?
삼 분이면 됩니다.
삼 분 기다려 보겠습니다. 와, 맛있어 보이네요.
영혼 없이 얘기해.
와, 맛있어 보여요. 영혼을 담을 만큼 담은 겁니다. 음! 구독자님들한테도 짠! 알비가 역시 냉장고가 있어갖고 이게 좋은 것 같아.
음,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면 너무 맛있다. 가운데 놓고 그냥? 쏟아지니까. 여러분, 불은 정말 잘 만들었죠? 인정?
Cheers.
Cheers!
엘에이직딩 구독 가자!
Good morning입니다. 아, 아침인데요. 아주 좋아요. 새소리에 깼습니다. 오늘 아침 메뉴는 스테이크입니다. <laughs> 좀 약간 씻고 와야겠어요. <laughs> 좀 근데 지금 꼬질꼬질한 느낌이어갖고 음, 햇반을 돌리고 있어요. <laughs> 알비는 참 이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고기 먹고 이제 좀 이 주위 하이킹 trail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한번 걸어보려고요. 이제 여기가 날씨가 너무 더워지기 시작해갖고 물만 진땅 먹고 왔습니다. 정말 무슨 꿈의 동산 텔레토비 마을에 와갖고 어, 하룻밤 묵고 나가는 느낌입니다. 잠도 푹 자고 아침 메뉴도 최고였어요. 역시 고기죠. 물이랑 필요한 거 몇 개 사려고 마트에 들렸습니다. 이거 마지막 밤을 보낼 알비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참 좋아 보이죠? 일단 체크인을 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죠. 왔던 캠핑장 중에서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체크인은 여기서 하는 건가? 와, 막 아이스크림도 팔고 새우흥까지 있다니 이럴 수가. 한국의 파워, 다용도 멀티훅, 신라면까지 한국인의 긍지를 보여주는군요. 방금 체크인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상당히 넓습니다. 정말 여기까지는 이 모든 알비 trip이 불만 하나 없는, 그렇게 너무 쉽고 잘 풀린다 싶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녁을 먹기 전에 제가 드론을 띄우고 난 후 바로 일이 하나 터집니다. 일단 하늘이 노래지기 시작하면서 머릿속에서 저거를 어떻게 내릴 수 있을까라는 아이디어 구상을 하다가 어, 참고로 저 나무가 상당히 높았어요. 한 십, 십 미터, 십이 미터? 정말 주위를 찾아 헤맸는데 저 나무 위로 올릴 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드론을 이렇게 나무 위에 걸어놓고 떠나야 하나 정말 절망 속에 빠져 있다가 캠핑장 관리인을 찾아서 도구가 없는지 help를 구했죠. 다행히 캠핑장에 수영장이 있었는데 수영장에서 쓰던 이것이 있어서 세 개를 풀어서 하나로 합친 다음에 길게 만들어서 꺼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정말 다행이었던 건 제가 저 드론이 떨어질 때 손으로 잡아냈습니다. 드론에게는 큰 데미지가 없었는데 손바닥이 정말 아팠어요. 아, 여러분들 드론을 띄울 때는 언제나 위를 한번 체크하시고 띄우시기 바랍니다. 아, 맛있어 보입니다. 제육과 어묵탕. 우! 알비에서 마지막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그냥 음악 들으면서 맥주 마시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한 삼 주 정도? 한 달 정도 그냥 이렇게 이거 타고 그냥 쭉. 알비의 장점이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걸 느꼈습니다, 여러분들. 냉장고랑 microwave가 있으면 끝난 거예요. 아쉬운 만큼 또 다음에 한번 알차게 준비해서 또 다른 테마를 갖고 한번 여행을 해봐야겠어요. 글쎄요, 이번 여행 그렇게 아쉬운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다 재밌었고 정말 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알비 여행을 네 명이서 오면 상당히 재밌을 것 같기도 해요. 내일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일단 빨리 짐을 싸고 엘에이 트래픽 그걸 뚫고 이 알비를 리턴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큰 숙제가 남아있긴 한데 내 걱정은 내일 하도록 하고 오늘 밤은 아쉬운 만큼 길게 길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이직딩.
어, 짐을 다 싸고 지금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알비 리턴하러 가야 돼요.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정말 조마조마하면서 왔는데 return time에 딱 맞춰서 도착했습니다. 지금 너무 배고파서 일단 뭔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포 한 그릇과 Vietnamese egg roll을 시켰습니다. 이거랑 포랑 같이 먹어야 정말 맛있어요. 얘도 같이 싸 먹어야 맛있습니다. 일단 따뜻할 때 라임 하나. 오오오. 아, 이렇게 싸갖고요. 이렇게 찍어 먹습니다. 음. 아, 진짜 자주 오면 일주일에 한 번씩도 오거든요. 아, 정말 클리어 했습니다. 기승전 뽀로 어, 이 알비 trip은 끝났습니다. 처음 탄 알비였는데 생각보다 쉬웠다고 해야 되나요? 뭐 그렇게 힘든 점은 없었어요. 근데 아마도 알비 사이즈가 더 커지면 아마 좀 운전하는데 좀 약간 불편함이 있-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 느낌이고요. 주로 여행 갔다 오면 되게 막 피곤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어, 운전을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피곤하지도 않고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자연의 힘을 많이 받고 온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텐트를 치는 것보다 알비가 역시나 되게 편하다는 것도 느꼈고요. 또 우리 그 금큰손 여친님께서 준비하신 음식과 또 여러 가지 모든 combination이 딱 맞았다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상당히 알찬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기회 되면 또 한번 다른 테마를 혹은 다른 목적지로 해서 또 한번 가보고 싶네요. 소소한 일상이지만 재미있게 봐주시고 언제나 리플 달아주시고 엄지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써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렇게. 아직 안 쓰셨어요? 지금이에요. 빨리 써주세요. 오늘 새로 오신 분들 있으시면 또 밑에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누르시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알림벨도 꼭 눌러주셔야 제가 어, 영상을 업로드 할 때마다 알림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이번 에피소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I'll see you guys in the next one. Bye!